먼저 이번 40인에 선정되신 CEO분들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큰 박수 한번 주실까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건국대학교의 언론홍보대학원에 재직 중인 박갑주 교수입니다. 이번에 여러분과 같이 이번 심사위원장으로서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자, 지난 2년간 국내 경제 상황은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성이 굉장히 짙게 깔려 있었습니다. 과연 이 험난한 파고를 넘어서 지속 가능한 경영을 이룰 수 있을까 하는 근본적인 회의, 그리고 무수한 방법론이 제시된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과정에서 CEO의 역할과 리더십은 어느 때보다도 중요했고 또 부각이 됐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2011년도 한국 경제를 움직이는 인물, 이 선정 작업은 진정한 재계의 최고 CEO들을 만날 수 있는 또한 소중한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포춘코리아가 주최하고 지식경제부가 후원하는 2011년 한국 경제를 움직이는 인물, 이 선정 작업은 지난 9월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한 달여간의 1차 공모를 통해서 수많은 후보들이 물망에 올랐었고, 이후에 각 부분, 각 분야별 전문가로 구성된 그 심사위원단이 심도 있는 심사를 거쳐서 총 12개 부문 40개 업체의 CEO가 선정이 됐습니다. 수상자의 선정은 크게 세 가지 부분에서 성과와 기여도를 기준으로 선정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 CEO의 경영 철학과 비전, 두 번째, 구체적인 경영 성과와 미래에 대한 투자, 대외 커뮤니케이션 및 협력 체계, 세 번째는 최근 3년간 경제적 기술적 성과가 그 내용이었습니다. 이를 토대로 해서 가치경영, 윤리경영, 혁신경영을 비롯해서 인재경영, 미래경영, 또 글로벌 경영 등 총 12개 부분에 대한 수상기업과 CEO가 선정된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이번에는 대기업뿐만 아니라 작지만 강한 그런 중견 기업들이 함께 수상의 기쁨을 나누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 경제의 또 다른 미래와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수상한 40명의 CEO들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경제의 리더들입니다. 다들 나름의 확고한 경영 철학과 원칙을 고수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몇 가지 일맥상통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우선 기본에 충실하자. 항상 우리가 보면 환란에 부딪혔을 때는 back to the basic, 기본에 충실하자, 기본으로 돌아가자, 이런 것을 얘기를 합니다. 위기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경영의 기본 원칙들을 유지하기란 CEO에게 있어서 대단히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에 선정된 수상자들은 경영 환경이 어려울수록 멀리 내다보는 혜안과 미래 비전을 가지고 과감하게 투자를 해왔습니다. 시장을 내다보는 탁월한 통찰력 역시 성공한 기업, 미래 리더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앞서 나빌 알유슈프 두바이 공공정책대학원의 이사회 부의장이 한 말이 생각납니다. 성공하는 기업은 위기를 예측하는 능력이 70%고 위기를 마주했을 때 적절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30%다. 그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CEO는 변화하는 기업 환경에서 한 발 앞서서 조직의 방향을 정하는 동시에 또 다른 사업 기회를 개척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통을 바탕으로 하는 열린 커뮤니케이션, 그것을 존중했던 것입니다. 대다수의 CEO들은 권위를 앞세우기보다는 직원들과 고객들에게 먼저 다가가고 또 앞서서 솔선수범함으로써 직원들이 주인의식을 높이고 고객과의 신뢰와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첫걸음이 됐던 것입니다. 끝으로 이번 포춘코리아 2011년도 한국 경제를 움직이는 인물 수상자들의 성공 스토리, 이게 지금 책으로 발간이 현재 됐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에 몸담고 있는 수많은 기업과 경영자들에게 이 책이 큰 울림과 자극자가 되길 바라고, 이번에 선정되신 40인의 수상자 모두에게 다시 한번 축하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